네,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. 강신이되고파입니다. 자, 프리버닝 드디어 3일차, 세 번째죠. 3일차는 아니고 세 번째 누적 보상으로 현재 이거 스페셜 멀티팩 98 이상 그리고 BP 3천만원까지 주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몸빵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H0981님 어서오세요.
일단 요거는 버닝으로 해서 다 얻은 거고, 돈 꽤 짭짤해 이거. 자, 요거기 때문에 자, 여기서 뭐 베테랑 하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 어떤 게 나올지. 골키퍼인데 누구야? 오, 부포 능카? 와! 6억. 부포 능카 6억. 실화야? 잠깐만, 이거 내 본캐야, 본캐. 이거 실화야? 6억, 6억, 6억. 개이득인데 6억? 야, 뭐야? 야, 이거 바로 팔리네. 심지어 바로 팔려 이거. 이거 빨리 팔아야지 이런 거는. 자, 어쨌든 요렇게 뜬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